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환자를 위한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위기 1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자, 이제 나병 환자가 나음을 받는 그런 해방의 날이 옵니다. 이것은 참으로 희망의 메시지죠. 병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는 것, 우리 인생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축복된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때는 그 환자가 정결하게 될 그 환자를 제사장에게 데려가는데요. 제사장은 진영의 밖에 나가서 진찰을 합니다. 나병 환자의 환부가 나았으면 이제 정결의 예식을 하는데, 정결한 새 두 마리, 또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를 가져오게 합니다. 그래서 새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습니다. 또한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받을 자에게 7번 뿌립니다. 그리고 나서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아줍니다. 이것은 바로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정결함을 받은 자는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어 다시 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장막 밖에서 이레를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모든 털, 머리털, 수염, 눈썹을 다 밀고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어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병이 낫게 되는 것, 그 마지막에도 깨끗하게 몸을 씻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희망의 제8일째가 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립니다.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합니다. 그리고 어린 숫양 한 마리와 기름 한 록과 속건제를 드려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습니다.
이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리게 됩니다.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이러한 의식은 아마도 귓부리에 바른다. 이것은 귀죠. 하나님 말씀 듣는 거. 오른쪽 엄지손가락에 바른다. 이것은 손으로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역을 하는 것이죠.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발로 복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며 전도하는 삶을 얘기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제사장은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 7번 뿌립니다. 남은 기름은 정결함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똑같이 그렇게 기름도 하는 것이죠. 또 남은 기름은 머리에 바릅니다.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정결함을 받는 그 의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레위기 14장에는 집에도 나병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생기는 이 곰팡이 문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즉각 제사장에게 알려야 합니다. 제사장은 그 집을 비우라 명령을 하고 그 집을 살핍니다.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그 집을 이래 동안 폐쇄합니다. 절대 사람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또 가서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합니다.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돌로 대신하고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색점이 또 발견, 재발되고 집에 퍼졌으면 이것은 악성 나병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어떻게 합니까? 집을 다 헐어버려야 합니다. 집을 헐고 돌과 재먹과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가야 합니다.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않았다면 정하게 되지만 완전히 퍼져 있으면 또 재발했으면 집을 완전히 헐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정하게 되는 의식은 역시 사람하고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수철 가져다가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7번 뿌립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 집을 위해서 속죄하면 그 집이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레위기 14장에서는 각종 질병에 대한 규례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옴, 의복, 가옥의 나병, 또 돋는 것, 뾰루지, 색점 등등 이런 것이 어떤 때는 부정하고 어떤 때는 정한 것인지를 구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레위기 14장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항상 정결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어떤 질병이 왔을 때 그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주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모든 질병과 영적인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고 오직 하나님 섬기면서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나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